코빅 차세대 생명정보교육 파이썬 기초편 제6강 파이썬 for문 제6강 목표와 특징. for문의 필요성 및 사용법을 이해합니다. for문의 기본 구조 및 활용 방법을 이해합니다. range 함수와 이를 가지고 for문에 응용하는 법을 습득합니다. list comprehension의 구조와 활용 방법을 배웁니다. 10개 강좌의 구성 가운데 오늘은 제6강 파이썬 for문입니다. 먼저 for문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for문의 기본 구조입니다. for문은 for 변수 그리고 in list tuple 문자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수행할 문장을 들여쓰기를 해서 이 안에 지정을 하게 되면 이 for문은 이 안에 있는 내용을 반복하면서 실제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변수란 이 list tuple 문자열이라고 되어 있는 여러 개가 들어있는 배열형 혹은 집합형 변수에 대해서 각각의 요소들을 임시 변수 하나에다 담고 이 변수를 이 수행할 문장에서 수행하게 됩니다. 변수를 가지고 무언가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 배열의 데이터가 10개라고 하면 이 for문은 10번 반복되는 것입니다. 리스트나 tuple 문자열의 첫 번째 요소부터 마지막 요소까지 차례로 변수에 대입되어 수행할 문장 1, 2 등이 수행됩니다. 만약에 1, 2, 3라고 하는 리스트라고 하면 첫 번째 요소인 1부터 element라는 변수로 대입이 되어 print element라는 문장을 수행합니다. 이를 코드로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1, 2, 3라고 하는 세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리스트가 있을 때 그걸 for element in test list 하게 되면 이 각각의 리스트의 요소들을 하나하나씩 element라고 하는 변수에 임의로 담고 for loop가 반복됩니다. 따라서 이 구문을 수행하게 되면 요소가 3개이기 때문에 3번 수행이 되고 따라서 3번 돌면서 element가 출력이 됩니다. 1, 2, 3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tuple을 for 문에 적용시킨다면 다음과 같이 자동으로 first, last라고 하는 변수에 대입할 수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